다시 농촌답게!
영하의 매서운 추위 속에서도 클린농촌 캠페인은 계속 이어졌습니다. 지난 십팔 일 강원도 철원군에서 한농연 철원군연합회 회원들이 김장철을 앞두고 수확을 마친 배추밭에 모였습니다. 모두 힘을 합쳐 멀칭 필름을 걷고 트럭에 싣자 폐비닐이 삼십 분 만에 한가득 쌓입니다. 이렇게 모인 폐비닐은 인근 공동집하장을 거쳐 재활용됩니다.
농촌의 가장 큰 문제는 이제 폐비닐, 폐농약 이런 것들이 농촌 환경을 좀 많이 어렵게 그리고 환경오염을 많이 시키고 있거든요. 이 농업인 신문사에서 이렇게 그 환경정화 운동을 하면서 클린 농촌 운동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이런 것들이 큰 의의를 갖는다고 생각하고.
폐비닐을 농촌에서 수거를 대개 안 해가 되면 불을 많이 해놔갖고 이거 화재 위험도 있고 그 공기도 좀 안 좋고 그렇기 때문에 좀 이게 단체 수거를 해야 되는데, 그래갖고 앞으로 좀 군에서 정부 좀, 좀 위에서 좀 지원을 좀 해주면 단체에서 많이 움직여갖고 이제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이게 제가 갖고.
그리고 오늘 우리 농업경영인들 그 전 회원들이 많이들 나오셨는데, 에, 사실은 뭐 이런 마음을 또 이렇게 동기를 갖게끔 해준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, 또 이를 토대로 해서 내가 또 농업 현장에 들어가면은 또 주변을 깨끗이 하고, 예, 하는 그런 생각을 갖는 거에 대해서, 그리고 홍보도 해주고 이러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
한편 클린농촌 캠페인은 오는 이십오 일 경상북도 청송, 이십육 일은 경상남도 남해와 충청남도 태안에서 계속될 예정입니다.